자, 봅시다. 음. 이제 지금 할 얘기 이제 부정방정식에 대한 이야기예요. 다시 부정방정식, 이건 개념 정리해야겠다. 부정방정식 되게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부정방정식. 자, 부정방정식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렇게 봐봐. 어, 영어에는 부정사라는 게 있지. 부정사가 네거티브의 의미니? 아니지. 한국말로 부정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
정말
그렇지. 정할 수, 정할 수 없다. 그지? 없다. 다시 정할 수 없다의 의미가 있고요. 정할 수 없다는 거는 무슨 얘기야? 정확하게 말하면 개 많다. 오케이? 그래서 너희들 쓸 때는 이것까지 쓰면 안 된다. 알았죠? 그냥 많다 정도로만 <laughs> 써주세요. 오케이? 많다. 네. 그럼 부정방정식은 뭐겠어? 뭐가 많겠어? 해가 개 많아. 오케이? 그러니까 부정방정식이라는 건 해가 많은 방정식이구나 라고 이 정도로만 생각해 주면 됩니다. 그럼 잘 봐봐. 아까 선생님이 문자의 개수만큼 뭐가 있어요? 문자의 개수만큼 뭐가 필요한데? 식의 개수가 필요한데, 그래야지 내가 어떤 방정식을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같아야 뭐다? 정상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죠? 근데 여기는 얘가 문자의 개수가 식의 개수보다 더 많아요. 보통은 어떻게 해주냐면, 뭔 소리야? 식의 식의 아, 맞지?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문자가 몇 개인데, 문자가 예를 들어서 두 개인데, 두 개인데 식이 몇 개? 한 개. 이런 거 부정방정식. 물론 이제 세 개에서 세 개에서 두 개 뭐 이렇게 되는 것도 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 잘 안 하니까 일단 부정방정식은 문자 두 개, 식 하나 정도, 문자 두 개, 식 하나 정도, 비정상, 그죠? 비정상. 이런 걸 가지고 뭐라고 부르는 거야? 요걸 가지고 부정방정식이라고 부르는 거야. 수학에서. 그럼 왜 해가 개 많아지느냐? 봐봐, 이런 거야. X 더하기 Y가 예를 들어서 오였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이거. 문자가 몇 개 있어요? 현재 두 개 있습니다. 근데 식이 몇 개밖에 없어? 하나밖에 없어요. 요거 하나밖에 없어. 그럼 이거의 해를 구해주세요. 그 해를 순서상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오케이? X에다 일을 집어넣으면 얼마가 나와요? Y는 사가 나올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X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Y는 뭐가 나와요? 삼이 나와요. 그죠? 요거만 있는 게 아니라 일 점 일을 집어넣으면 뭐가 나올 거야? 삼 점 구가 나올 거야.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마이너스 오를 집어넣을 거야. 뭐가 나올 거야? 십이 나올 거야. 그죠? 요렇게 해가 개 많이 있습니다. 등등등등 해가 되게 많겠죠. 그래서 해가 개 많기 때문에 얘를 뭐라고 부릅니다? 부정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이 부정방정식 해결 어떻게 하나요? 이 해를 다 쓸 수가 없잖아. 해가 어느 정도로 많냐면 다 쓸 수 없을 정도로 많아. 다 쓸 수 없을 정도로 뭐하다? 많다. 그죠? 그럼 다 쓰지 못하잖아. 그지? 그래서 이런 문제에서 항상 플러스 어떤 조건을 하나 줍니다.
오케이? 어떤 조건을. 여기서는 어, x랑 y가 자연수예요 라는 조건을 한번 줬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오케이? x랑 y가 자연수예요. 이런 조건을 줬다고 쳐. 그러면 여기서 이런 해 되겠어? 안 되겠어? 이거 안 되는 거야. 그죠? 이런 거 되겠니? 안 되는 거야. x랑 y 다 자연수라고 했어. 그러면 x랑 y가 자연수인 건 몇 개밖에 없겠어? 여기는 얘. 이거랑 이거랑 또 뭐 있겠어? 삼, 이, 그 다음에 사, 일. 요거 네 개밖에 없겠지? 다른 거 더 있어? 없어? 없어. 그럼 이제 셀 수 있을 만큼 많은 거잖아. 그지? 셀 수 있을 만큼 많아져. 그러니까 조건이 추가되면서 어떤 상황이야? 해가 줄어드는 상황입니다. 조건이 추가되면서 해가 어떻게 된다? 줄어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래서 이 조건 중에서는 이 조건 중에 첫 번째 자연수 조건을 줄 때가 있고요. 두 번째는 어, 정수 조건, x랑 y가 정수입니다. 정수 조건 줄 때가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x랑 y가 실수예요. 실수 조건을 줄 때가 있습니다. 그 각각의 형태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첫 번째로 봐봐. 첫 번째로 뭐라고? x랑 y가 무슨 수? 자연수인데 이거는 자연수인데 이거는 사실 정수랑 그냥 퉁쳐서 그냥 한 가지로 보기도 하는데 이런 것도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요건 따로 설명하려고 합니다. 다시 자연수라고 하는 거는 그냥 뭐 해주세요? 그냥 그냥 단순하게 노가다 해주세요라고 생각하면 돼요. 오케이? 음, 단순하게 뭐 해주세요? 그냥 노가다 해주세요. 노가다 해주세요. 근데 그 중에서 두 번째 자연수 조건이 아니라 정수 조건으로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수 조건으로 주는 경우. 그럼 이런 경우일 때는요. 이때는 정수 곱하기 정수 곱하기 정수는 정수 곱하기 정수는 정수가 됩니다. 라는 이, 이 세팅을 해놓고 생각해 주세요. 이 세팅에 맞춰서 생각해 주세요. 이런 느낌으로 가져가면 되는데 잘 봐야 된다. 여기서 앞에 있는 이 두 개의 정수들은 각각 문자들로 문자를 포함한 어떤 식이 될 거예요. 문자를 포함한 어떤 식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정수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어떤 수, 정수가 될 겁니다. 이런 형태로 주어진 상황을 완전 완벽하게 뭐 해주세요? 세팅해주세요. 오케이? 완벽하게 세팅해놓고 시작해주세요. 이런 얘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저 봐봐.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x, y 더하기 x 더하기 y, 이와이라고 그냥 y, 그냥 y라고 하죠. 마이너스 어, 삼 정도로 하죠. 는 영입니다 라고 하는 여기 있는 얘, 얘가 주어져 있어. 그 다음에 x랑 y가 뭐라고 줬냐면 정수, 이번에 자연수라고 해볼게. 자연수입니다라는 이런 조건을 줬다고 생각을 해볼게. 여기서 선생님이 지금 자연수를 노가다 하라고 했던 것 중에는 사실 얘도 포함됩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정수 안에 자연수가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어 정수로 할까? 일단 정수로 먼저 보고 가자.
정수로 보죠. 정수라는 조건이 줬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이 주어진 식을 나는 어떻게든 어떤 세팅으로, 이런 세팅으로 맞춰줘야지 라는 생각을 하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형태를 내가 원하는 대로 변형할, 이런 형태로 변형하고 싶어. 정수 곱하기 정수가 정수가 되게끔 변형하고 싶어요. 그럼 잘 봐봐. x, y에다 더하기 x에다 더하기 y 이렇게 돼 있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 있는데 마이너스 삼 잠깐 이쪽으로 빼놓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놓고서 여기 있는 얘를요. 여기 있는 얘를요. 억지로 뭐 하냐면 인수분해를 합니다. 왜냐면 문자를 포함한 식, 문자를 포함한 식 두 개를 곱한 형태로 만들고 싶거든. 이렇게 곱한 형태는 우리가 뭐라고 해? 인수분해 됐다라고 얘기하잖아. 그지? 그럼 여기는 얘는 수가 들어가도 되니까 억지로라도 인수분해 해보자. 얘는 현재 인수분해 안 되는 애거든. 근데 억지로 인수분해 하려면 여기에 봐봐. 여기 있는 요만큼만 딱 잘라서 묶어보면 y 더하기 일이에요. 이렇게. 그죠? 그럼 여기 있는 얘가 뭐가 있어야지 y 더하기 일이 되겠어? 플러스 일이 있어야겠죠? 그럼 이쪽에도 뭐 해줍니다? 플러스 일을 해줍니다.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여기는 얘가 y 더하기 일 이렇게 될 거고 얘까지 넘어가서 이 결과가 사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는 얘랑 여기는 얘를 가지고 x 더하기 일이랑 y 더하기 일로 인수분해가 됐어요 라고 해서 이런 세팅을 맞춰주는 겁니다. 주어진 상황을 이렇게 변형시켜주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니? 여기서 이거 공통인수, 공통인수가 존재하니까 얘로 묶어준 거예요. 그러면 x랑 일이랑 남아서 x 더하기 일이 된 겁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됐나요? 여기까지? 칭찬 안 됐다. 됐어요? 오케이. 지금 이런 형태로 맞춰주고 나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 정수 조건에 정수 조건에 부정방정식 풀 때 어떤 장점이 있냐면 여기 있는 얘가 정수잖아, 그지? 그럼 여기 있는 얘도 어때? 정수에다 일 더해봐야 정수죠? 정수에, 정수에다 일 더해봐야 정수잖아, 그지? 정수 곱하기 정수가 정수입니다. 이런 형태로 맞춰주면은 아, 여기 있는 얘네들이 결국 여기 있는 얘 뭐겠구나? 약수겠구나. 이런 느낌인 거야. 오케이? 그럼 얘가 뭐였을 때? 일이었을 때 얘가 뭐가 되고요? 사가 될 거고요. 얘가 이였을 때는 얘가 이가 될 거고요. 얘가 사였을 때는 여기 얘가 일이 되겠죠? 여기 얘가 마이너스 일이었을 때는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이였을 때는 마이너스 이가 될 겁니다. 마이너스 사였을 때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총 몇 개의 순서성밖에 안 생기겠어? 여섯 개밖에 안 생겨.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런 형태로 생각을 해주는 거야. 그럼 이렇게 되려면 x는 뭐여야 돼? 영이어야겠지? 영. y는 뭐여야 돼? 삼일 겁니다. 그죠? 영 콤마 삼이라는 근 하나. 그 다음 또 얘는 일 콤마 일이라는 근 하나. 여기는 삼 콤마 영이라는 근 하나. 여기서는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오라는 근 하나. 여기서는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삼이라는 근 하나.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오 콤마 마이너스 이라는 근 하나. 이렇게 총 여섯 가지가 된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됐나요? 만약에 여기는 이 문제가 정수가 아니라 뭐였다? 그냥 자연수였다면, 정수가 아니라 자연수였다. 이런 조건이었다면 여기서 뭐 빼버리면 되겠어? 이거 빼버리면 돼. 이거 빼버리면 돼. 이거 빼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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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밖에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자연수 조건이었다면 아, 여기는 얘는 답이 일 콤마 일, 그러니까 x가 일일 때 y가 일이구나. 이 정도로 생각해 주면 됩니다. 이게 뭐예요? 부정방정식 푸는 방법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음, 예를 들어서 저는 저 문제 다시 한번 풀어보고 갈게요. 봐봐. <clears throat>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두 양의 정수라고 해서 양의 정수는 자연수잖아, 세 글자로, 그죠? 양의 정수 x, y에 대해서 여기는 얘를 해결해 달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나는 볼 것도 없어. 여기는 얘를 정수 곱하기 정수가 뭐가 되게끔? 정수가 되게끔 이렇게 형태 자체를 완벽하게 뭐 해줍니다? 변형시켜줍니다. 오케이? 그럼 잘 봐봐. 여기서 봐봐. 여기서 이거랑 여기서 이거랑 어 이게 잠깐만 인수분해가 되나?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어떻게 인수분해하면 될까 한번 생각해보자. 어떻게 인수분해하면 될까? 음, 어떻게 되는 거니? 뭐야 이게? xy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해볼까? 그럼 여기서 이렇게 묶으면 뭐가 돼요? x로 묶으면 y 마이너스 x가 되죠? 어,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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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얘는 그 형태가 아니네. 잠깐만.
합, 합,
합차를 쓰고 y로 묶어? 어떻게? 아, 그러네. 이렇게 있지. 이렇게. 아닌데? 아, 이렇게 되구나. 잘 봐봐. x 이거를 내가 y로 묶어봐. 이거 y로 묶어봐. 그럼 얘는 뭐가 돼요? x 마이너스 일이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여기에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 x제곱이 있어요. 얘도 지금 이런 거 만들어 주려면은 여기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있었으면 좋겠어. 그럼 플러스 일을 억지로 해준 거니까 마이너스 일 해주고 원래 마이너스 일 있었으니까 식을 이렇게 변형시켜줍니다. 이해됩니다? 됐나요? 그래서 억지로 맞춰가는 거야. 그러니까 억지로 인수분해 한다는 느낌이 강해요, 굉장히. 다시 어떻게? 억지로 인수분해 해준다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다고 했어요. 여기서 x 마이너스 일로 묶어버리면 뭐가 돼요? y 하나 남을 거고 x 마이너스 일을 묶은 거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얘가 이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됐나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이제 됐, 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거 되게끔 해야 되니까 얘는 뭐가 돼? 일이 될 때 이가 되고 이가 될 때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일이 될 때 마이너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이가 될 때 마이너스 일이 되고 다 찾아봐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 이거 이거 음수 쪽 생각 안 하면 안 돼요. 그렇죠? 그래서 자, 이렇게 될 때 x가 뭐예요? 이네요. 어, x가 이였으면은 x가 이였으면은 얘가 얼마가 돼야 돼? 오가 돼야 돼. y가 오가 돼야 돼. 됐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됐을 때 x가 얼마예요? 삼이 돼. 그럼 여기 얘가 삼이었다면 얘가 삼이었다면 사니까 어 사니까 오인가요? 음, 이렇게 되면 되겠네, 그죠? 됐습니다. 다음 여기 얘가 마이너스 일이래. 마이너스 일이려면 x가 뭐여야 돼? 영이어야 돼. 그러면 신경 안 써도 되겠다, 그지? 양의 정수만 궁금했던 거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은 여기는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면 마이너스 일 되니까 신경 안 써도 되겠다, 그지? 이렇게 두 쌍의 해가 존재하는구나. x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한다면 얘는 이, x가 이였을 때 y가 오입니다. 이거 하나랑 x가 삼이었을 때도 y가 오입니다. 이렇게 두 개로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야.
됐나요? 분명히 지금 문자는 몇 개 있지만, 문자는 두 개 있지만, 식은 한 개 있지만, 여기서 어떤 조건을, 이런 조건을 줌으로써, 이런 조건을 줌으로써 여기는 얘의 방정식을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라는 그런 의미가 뭐라고요? 부정방정식입니다. 그렇죠? 부정방정식 되게 중요해요. 하다 보면은 부정방정식 나왔을 때 되게 당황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그냥 편하게 생각하자, 편하게 생각해보자. 이런 식으로 갑자기 만났다고 생각해요. 문제를 푸는 중간에 갑자기, 문제를 푸는 중간에 갑자기 이런 결론을 내가 얻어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이제 막혀요. 여기서 막힙니다. 왜? 어, 이거 계산 못하겠어요. 여기서 더 어떻게 해요? 이런 개념입니다. 여기서 이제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어? 내가 구할 수 있는 식은 이거 하나밖에 없었어. 근데 문자는 두 개야. 그럼 얘가 부정방정식인지 아닌지 확인해봐야 돼. 그렇죠? 여기서는 어떤 조건? 정수 조건. 정수 조건의 뭐구나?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이구나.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정수 곱하기 정수는 정수 형태로 완전히 식을 변형하지 않으면 풀 수 없구나. 이 개념을 확실하게 잡고 있어야지 계산이 가능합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됐나요? 네, 여기까지 정리하고요. 잠깐 어, 정리하고 실수 조건에 대해서도 잠깐 설명을 해줄게요. <clears throat> 자, 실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은요. 별거 없어요. 진짜 쉬워요. 얘는 어떻게 바꿔주면 돼요? 실수의 고유의 성질이 뭐가 있지? 봐봐. 실수의 고유의 성질. 진짜 중요한 성질. 어떤 성질이 있어요? 실수라는 애는 무조건! 실수는 무조건
표현할 수
제곱하면 영보다 크다. 표현할 수 있다. 어, 표현할 수 있다.
당연하지, 당연하지.
<laughs> 허수는 표현할 수 없나요?
맞는데요.
<laughs> 허수는 어때? 제곱하면 음수가 될 수도 있죠? 근데 실수는 무조건 영보다 크다 같다. 이 조건. 요거 때문에 있잖아. 요거 때문에 어, 얘는 실수의 제곱 더하기 실수의 제곱 더하기 등등등 실수의 제곱은 영이다 라는 식으로 변형, 이런 식으로 세팅을 맞춰줍니다. 그러면 봐봐. 실, 그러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것들을 내가 더했어요. 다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래. 근데 그 더한 게 영이래. 그 결과가 영이래. 라고 한다면 당연히 얘도 영일 거고 얘도 영일 거고 얘도 영일 수밖에 없었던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실수 조건이었을 때는 실수 고유의 성질이 얘니까. 어, 이거 되게 중요한 성질이다. 꼭 기억해. 선생님이 앞으로 간간히 말할 거예요. 실수의 고유의 성질이 뭔가요? 그러면은 표현할 수 있어요. 이렇게 대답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제곱하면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렇게. 오케이? 음, 되게 많이 나옵니다. 이거 나중에 부정방정식 할 때 나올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 있는 얘 이런 형태로 맞춰줍니다. 그러면은 어떤 상황이 돼버리겠어? 얘는 영이다, 얘는 영이다, 얘는 영이다 라는 등식들이 갑자기 여러 개로 바뀌어버리는 성, 그, 뭐야, 그런 상황으로 바뀌어버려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 봐봐. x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사 엑스 제곱 y x y에다 더하기 오 와이 제곱 이렇게 돼 있었대. 만약에 여기는 얘가 영입니다 라고 해서 이거를 구해주세요 나한테 문제를 줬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막 당황하기 시작하지. 막, 아, 인수분해를 해볼까? 인수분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고민하는 게 아니라 어떤 형태로? 이런 형태로 세팅해야지라는 생각을 잡고 있어야 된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봐봐. 여기서 얘랑 얘까지만 딱 놓고 봐봐. 그럼 여기 뭐가 필요하니? 뒤에 사 와이 제곱 필요하겠지? 완전 제곱식 만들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되겠어? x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와이 더하기 어, 사 와이 제곱 더하기 y 제곱으로 형태를 바꿔주고요. 그럼 여기는 얘가 뭐가 됩니다? x 더하기 이 와이 전체 제곱 더하기 y 제곱이 됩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여기는 얘가 뭐구나? 영보다 크거나 같을 거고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테니까 두 개 더한 결과가 영이었으니까 얘도 영이구나 얘도 영이구나 라고 하는 x 더하기 이 와이가 영입니다라는 식 하나랑 y가 영입니다라는 식 하나 이렇게 몇 개로 바뀌어버려? 식이 두 개로 바뀌어버려. 그지? 그럼 이제 뭐 할 수 있어? 연립할 수 있어. y가 영이니까 y가 영이었으니까 x도 영이었겠네. 그지? 이걸 만족하는 건 뭐다? 영, 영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실수 조건. 그러니까 처음 보는 거야 일단은. 다음 방정식을 만족하는 두 실수, 실수 조건. 네, 그지? x, y 값을 구해주세요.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근데 처음에 식을 딱 봤더니 이 식이 뭐야? 딱 보니까 일단 방정식인데, <laughs> 그죠? 일단 방정식인데 문자가 몇 개 있어? 두 개 있어요. 그지? 식은 딱 하나밖에 없어. 저거 풀라 그러잖아. 그럼 아, 이거는 뭐구나? 부정 방정식이구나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딱 꽂혀야 되고, 그럼 뭘 먼저 보는 거야? 항상 플러스 조건을 먼저 봐요. 플러스 조건. 오케이? x랑 y한테 무슨 조건을 줬는지 보는 거야. 그럼 다시 위로 올라가서 아, 얘는 실수 조건이구나. 그럼 머릿속에 무슨 생각이 떠올라야 돼? 아, 얘는 이런 형태로 식을 변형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떠올라야 돼. 완전 제곱식. 그러니까 여기 있는 얘를 가만히 보니까 얘는 너무 심플하게 그냥 이렇게 돼 있네요. 너무 그냥 너무나 그냥 친절하게 줬네, 그지? 그래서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구나. 그러니까 x는 영이고 y는 얼마겠구나? 일이겠구나. 그냥 이렇게 해결하면 끝나는 겁니다. 이 번 같은 건 어떨까요? 여기는 얘를 봅시다. 가만히 보니까 아, 어떻게 하면 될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가만히 보니까 저거 x제곱도 있고 이엑스와이도 있고 y제곱도 있고 사와이도 있고 더하기 사도 있어, 그지? 그럼 내가 어떻게 적절하게 잘 쪼개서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지? 그럼 잘 봐봐. 여기 있는 얘는 완전 제곱식이려면 뭐가 필요한 아이니? x제곱이랑 y제곱이 필요한 아이, 아이야. x제곱 여기 있잖아. x제곱 이렇게 있고 더하기 이엑스와이 이렇게 해놓고 y제곱도 필요할 거 아니야? 그지? y제곱이 필요할 것 같아서 여기다 써놨어. 그러고 나니까 이 y제곱 몇 개 있었어? 두 개 있었어. 그럼 하나가 쪼개지면서 이쪽으로 오겠네, 그지? 남은 거 써봤더니 더하기 사와이에 더하기 뭐가 됐어? 사가 됐어. 아, 깔끔하네요, 그죠? 여기는 얘는 뭐가 됩니다? x 더하기 y 전체 제곱이 됩니다. 여기는 얘는 뭐가 됩니다? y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이 됩니다.
그럼 얘가 영이라고 했으니 x 더하기 y는 뭘 거고요? 영일 거고요. x가 아니라 y 더하기 이는 뭐가 되겠어요? 영일 겁니다. 이거 y가 뭐가 되면서 마이너스 이가 되면서 x는 뭐가 되겠구나? 이가 되겠구나. 그래서 x는 이, y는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풀어주는 게 실수 조건에 보다 부정방정식. 별거 없죠? 다시 한번 잘 봐봐. 앞에 했던 내용 자연수 조건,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 혹은 실수 조건의 부정방정식 같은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이어지는 내용인데 부정방정식이라고 하는 건 뭐라고? 해가 개 많아요. 정할 수 없을 정도로 많아서 부정방정식이라고 부릅니다. 해가 많아지는 이유는 뭐냐면 문자의 개수가 식의 개수보다 많기 때문에 그래요. 오케이? 문자의 개수가 식의 개수보다 많기 때문에. 그럼 얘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 문자에 대한 뭘 생각합니다? 문자의 조건을 생각합니다. 문자의 조건이 어떤 조건인지 먼저 보는 거예요. 정수 조건일 수 있고요. 크게 보면 두 가지야. 선생님이 이건 노파심에서 써놓은 거예요. 자, 정수 조건이 있고 그다음 뭐가 있어? 실수 조건이 있습니다. 정수 조건은 어떻게? 정수 곱하기 정수가 정수가 됩니다. 억지로 인수분해하는 느낌으로 살펴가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실수 조건일 때는 완전 제곱식의 합으로 표현해서 걔가 영입니다 라는 식을 만들어낼 수 있으면 거기서 내가 이 방정식을 해결할 수 있구나 그런 느낌으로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부정방정식. 봐봐. 부정방정식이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만 딱 놓고서 만약에 이 문제 하나만 딱 놓고서 이거 풀어달라고 하면 이거 부정방정식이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오케이? 근데 문제를 풀다가 문제를 풀다가 문제를 풀다가 막 풀었어. 문제를 일부 내가 식을 하나 썼는데 식이 딱 하나 썼는데 그 식이 얘였어. 다른 식을 또 구할 방법이 없어. 그때 얘가 부정방정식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알죠? 그러니까 방정식에는 방정식에는 문자의 개수가 식보다 많은 부정방정식이 있구나가 항상 머릿속에 맴돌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야지 이런 문제에서 막히지 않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되게 중요하다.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문제 풀다가 선생님이 이런 질문 하도 많이 받아서 그래. 하도 많이 받아. 여기서 식 하나 딱 나왔는데 여기서 어떻게 해요? 어, 그거 부정방정식이잖아 라고 대답해주면 네? 그럼 어떻게 해요? 네. 부정방정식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렇죠? 오늘 하는 파트는 무슨 파트라고? 계산력 파트라고요. 그렇죠? 계산을 어떻게 정확하게 하느냐. 이런 거 이제 우리는 문자 두 개인데 식 하나 있는 이런 거 이제 우리는 어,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념을 잡았으면 좋겠어요. 되나요? 음, 그래서 개념 정리하고요. 음, 넘어갑시다.